우리 집은 더 이상 상위 0.01%가 아니다. 이젠 상위 0.1%가 되어버렸다.
망했어, 개망했어. 우린 이제 어디에 살아요?
청담동 100평짜리 빌라에 살기로 했어.
개망했어!
그 정도도 엄청 좋은 집 아니에요?
뭔 개소리야!
청담동 100평짜리 빌라가 좋은 집이요? 친구들이 알면 거지라고 놀릴 거라고!
그리고 말이야 여보, 강남에 있던 그 70평짜리 아파트 팔아넘겼어.
여보, 거긴 우리 뽀삐 집이잖아요. 뽀삐는 앞으로 어디 가서 살란 얘기예요?
미안해. 뽀삐한테 정말 개 미안해. 가져와봐.
우리 뽀삐가 숨이나 쉴 수 있겠어요? 저딴 집은 개나 줘버려요.
뽀삐도 개야. 그래서 개 줬어. 나도 개 슬퍼.
잠깐만요. 평소에 먹던 마들렌이랑 맛이 다른데요? 저 고든 램지 셰프는 어디 갔죠?
저희 요리를 맡았던 요리사 골든 램지가 회의가 안 맞아서 이제부터는 샘킴이 직접 요리할 겁니다.
아, 잠깐, 저기 여보, 샘킴은 그동안 쭉 우리 뽀삐 밥을 담당했던 사람이잖아요. 그러면 우리더러 개밥을 먹으라는 거예요?
내가 미안해 여보. 개밥 먹게 해서 미안해.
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 우리나라 최고 셰프인데.